안녕하세요, 이더리움 홀더 여러분들, 정준호 트레이더입니다. 이더리움이 주말간에 육백오십만 원의 가격대를 지금 돌파하지 못하고 살짝 눌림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홀더 여러분들께서도 이더리움을 이거 지금 더 매수를 해도 괜찮을지, 아니면 이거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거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정확한 가격대들을 제가 다 오늘 짚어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해 주시고 끝까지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일단 이 이더리움을 제가 육백사십 한 칠만 원 정도? 요 정도일 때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이제 먼저 일단 육백삼십만 원 정도 구간에서 이제 제가 보기에는 주말 안에 뭔가 방향성이 확실히 결정될 가능성이 좀 있다. 그래서 이제 좀 여기서 두 가지 시나리오가 나오는 건 그냥 위로 쭉 올라가 버리던지 아니면은 올라갔다가 다시 눌렸다가 또 재돌파를 할지 이렇게 좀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제가 왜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냐면 이게 항상 코인은 가격이라는 게 이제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거래량이라는 게 반드시 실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게 되면은 사실 위로 쭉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두 가지 그림을 그렸었던 거는 이게 혹시나 한 번 더 거래량이 실려버리면 어쨌든 돌파를 또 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리고 이제 앞쪽 구간, 여기 지금 팔월 중순쯤에 이제 여기 구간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기 구간이 이제 좀 매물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물을 이 돌파하느냐 못하느냐가 이더리움의 이 추가적인 수익과 연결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은 이 거래량이라는 게 어쨌든 계속 들어와야 된다고 계속 막 강조 말씀을 좀 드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거 네 시간 봉으로 잠깐 가서 한번 보시잖아요. 네 시간 봉에서 한번 보시면, 보셨을 때 지금 여기 이더리움의 네모칸의 이제 흐름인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이 항상 올라갈 때는요, 거래량이라는 게 이제 반드시 실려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선들을 좀 설정을 해놨죠. 그러니까 이 선들을 설정해 놓은 이유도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거래량 막대가 이 모든 선들을 이제 넘어가주면은 이게 돈이 들어오는 건데, 이런 식으로 이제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넘지 못하면 저는 이제 돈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거래량의 매물에 대한 압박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매물이 아래로 쏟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저는 홀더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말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면은 이더리움에 이제 다시 한 번 더 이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는 도대체 얼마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이제 눌러주시고, 제가 영상 속에서 이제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가격대들 다 짚어드릴 테니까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문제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이제 주봉상을 가서 좀 설명을 드려볼 건데, 이제 제가 이더리움을 처음에 이거 삼백오십오만 원, 삼백오십오만 원일 때도 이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얘가 이제 한 번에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야금야금 어쨌든 물량을 소화할 시간이 필요하고 거기에 따라서 이 기간에 대한 조정과 가격에 대한 조정이 나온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이제 홀더 여러분들한테도 지금 여기 이제 이 삼백오십만 원, 이 삼백오십만 원의 구간에 왔을 때는 진짜로 마음 편하게 좀 물량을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먼저 지금 일 차적으로 이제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 가격은 제가 이제 삼백칠십오만 원, 여기 바로 조금 더 위에 삼백칠십오만 원이 분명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어요. 그죠? 근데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보시면은 이 삼백오십만 원, 지금 여기 삼백오십만 원의 구간이 어때요? 계속해서 지금 횡보의 흐름이 나왔었던 이제 구간이죠. 당시에도 사실 되게 그래서 투자하셨던 우리 홀더 여러분들이 좀 지겨워하셨는데, 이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는 결국에 이제 이더리움이 어떻게 됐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삼백칠십오만 원, 삼백칠십오만 원 요 정도 구간이죠. 지금 여기 가격대를 지나면서부터 어쨌든 정말 거래량이 빵 하고 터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이 코인은 거래량이라는 것만 이렇게 들어와주면 가격은 알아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더리움이 이제 정확하게 언제 이제 이게 올라갈지 이게 우리가 그거는 좀 알 수가 없지만, 지금 먼저 좀 중요한 포인트는 어쨌든 지금 여기 삼백오십만 원, 이 삼백오십만 원이라는 기점, 그리고 이제 여기 육백만 원, 이 육백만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해서 이제 제일 아래가 여기가 이제 일 차 파동, 여기가 일 차 파동이고요. 그 다음에가 이제 이 차 파동, 그리고 이제 이 뒤에 나올 게 이제 삼 차 파동, 여기가 삼 차 파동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리는데, 마지막 이 삼 차 파동은 이제 보통 이제 각 파동당 지금 약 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의 이제 상승의 흐름이 좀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상승 파동은 보통 이제 오십에서 약 한 백 퍼센트 정도까지 꽤 크게 이제 마무리를 하는데, 현재 지금 주봉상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어요? 안 들어오고 있어요? 안 들어오고 있죠, 지금. 그쵸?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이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해서 조금 어느 정도 이렇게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 계속 이렇게 오르락내리락하는 흐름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제일 높다. 다만 이더리움에서 이제 지금 제일 가장 중요한 가격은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육백오십만 원, 지금 여기 바로 위에 육백오십만 원의 어쨌든 가격대를 이제 돌파할 때 거래량이 빵 하고 터진다면 이제 바로 이더리움의 급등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래량이 어쨌든 지금 추가적으로 계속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이거를 좀 최우선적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홀더 여러분들한테 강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이더리움 홀더 여러분들께서도 실시간으로 이제 이거 매수에 대한 타점들을 하고 이제 매도에 대한 타점들 좀 공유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리, 우리 이더리움 홀더 여러분들이 제 영상에 이제 구독자만 좀 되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저한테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여기 공일공 삼삼오일 사오육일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기에다가 이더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요거 딱 두 글자만 지금 바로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세요. 그러면 이제 어쨌든 우리 홀더 여러분들도 제 영상에 이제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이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거 어쨌든 실시간으로 이제 매수에 대한 타점하고 이제 이 매도에 대한 타점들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이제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확인을 하고 있다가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다 연락 드릴 거예요. 문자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이제 우리 이더리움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데 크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거 정말 또 싸게 물량을 잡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셨던 분들은 사실 이거 조금만 더 잘 지켜보시면서 올라가는 흐름을 꼭 보셨으면 좋겠고, 최근에 이제 이거 매수하셨던 분들께서는 어쨌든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전략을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렇게 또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또 어쨌든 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박스권 이 안에서 조금 재미없게 움직일 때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단기성으로 급등하는 코인들도 같이 좀 섞어가면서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제가 영상도 올려드리고 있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다 이제 같이 공략을 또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그런 것도 한번 같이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제 번호에다가 이더라고 요것도 똑같이 이더라고 딱 두 글자만 이제 남겨놔주시면 된다라는 거, 요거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일단 지금은 어쨌든 이거 조정의 흐름이 나온다라고 해서 걱정할 게 있다 없다? 지금은 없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조금만 마음 편하게 이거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정준호 트레이더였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